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지정한 데이터를 찾아오는 우리 찾기 함수 그리고 참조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찾기 참조 영역에 관련된 함수들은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먼저 알아볼 것은 바로 lookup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게 됩니다. 이 lookup이라는 함수는요, 우리 데이터 목록에서 여기 보면은 데이터베이스 목록이 현재 지금 비 육부터 에이치 십일까지 나타나 있죠. 어, 지금은 제가 그 파악하기 편리하게 우리 작은 양의 데이터를 넣지만 여러분들은 또 굉장히 많은 행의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 중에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찾아와서 값을 가져오는 것, 이 비어있는 이 공간에 가져오는 것을 우리가 lookup이라고 합니다. 우선 lookup 함수를 찾기 위해서요, 맨 처음에 기준되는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근데 이 데이터베이스 표를 보시게 되면은 위에가 필드명이 좀 되어 있죠. 고객명, 진료일자, 진료비, 약제비 등. 자, 위에 보시니까 필드명이 위에 있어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데이터들이 한 행씩 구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행, 행 단위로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을 때는요, 우선 기준이 되는 것, 기준되는 데이터가 방향이 아래로 가느냐 아니면 오른쪽으로 가느냐를 우선 파악해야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이 고객명에다가요, 제가 이정아라고 한번 입력을 해놓겠습니다. 이정아라는 고객을 찾아야 됩니다. 어디에서? 바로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찾아야 되겠죠. 근데 이정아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즉 고객명을 아래로 찾아봐야 될 거예요. 김정훈, 박상효, 이정아. 예, 찾았어요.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찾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 진료일자와 예약일자와 예약진료실, 진료일자, 질, 예약일자, 예약진료실. 자, 이정아를 찾은 다음에 이제부터 아래 방향으로 찾은 것을 오른쪽으로 가면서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겠죠. 자, 이것을 브이룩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쉽게 파악할 때요, 데이터가 이렇게 V자 형식으로, V자 형식으로 찾게 되죠. 자, V자 형식이니까 아래로 가서 오른쪽으로 찾으니까 V자 형식이니까 브이룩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료일자를 가져올 에프 사에다가요, 이퀄 기호를 놓으시고요, 브이룩업 입력합니다. 브이룩업 함수 입력한 다음에 가로 여시고요, 찾아야 되겠죠. 어떤 자료를? 바로 이 사 셀에 있는 이정아라는 사람의 데이터를 찾을 겁니다. 어디에서? 콤마. 자, 범위는 어딥니까? 바로 데이터베이스가 있는 곳이겠죠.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이 상태로 한번 계속 한번 진행해 볼게요. 콤마. 그럼 이정아라는 사람을 찾을 거예요. 어떻게? 고객명이라는 이 첫 번째부터 쭉 찾아갈 겁니다. 김정훈, 박상효, 이정아 찾았어요. 자, 그런 다음에 가져와야 되는데 어떤 자를 갖고 와야 돼요? 진료 일자를 갖고 와야 되죠.
자, 진료일자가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 몇 번째 행이냐라는 겁니다. 몇 번째 열이라는 겁니다. 자, 이정화를 찾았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고객 이름 이정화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요. 이정화를 찾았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 가져올 데이터가 이정화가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는 이 진료일자이기 때문에 진료일자가 있는 C열 하나, 둘 이렇게 거기다 이를 입력하시고 가로를 닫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은 자, 사일칠오일 뭔가 이상하네요. 자, 이유가 뭐냐면요. 이 셀에 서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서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날짜로 된 게 정상적으로 불러들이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셀 서식을 날짜로 원하는 형식으로 저는 요 형식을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이런, 이런 식으로 확인 클릭하시면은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브이룩업, 먼저 자료를 찾을 기준 자료가 아래 방향으로 가는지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지에 따라서 아래 방향으로 가면은 브이룩업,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은 에이치룩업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저는 아래 방향으로 먼저 가기 때문에 브이룩업을 사용했고요. 자, 이사, 이사에 입력된 이정화라는 사람을 찾을 겁니다. 어디에서? 비육에서 에이치 십일까지. 그리고 찾은 다음에 이정화를 찾았어요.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갈 것이냐? 바로 오른쪽으로 갈 것이라는 겁니다. 진료 일자를 갖고 오기 위해서. 이해되십니까? 자, 그런데 이 부분에서 잘못된 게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범위는요, 이동하지 않게 절대 참조로 만들어주세요. 이해되십니까? 절대 참조로 만드셔야 됩니다. 또한 데이터를 지금 두 번째 데이터를 갖고 왔잖아요. 근데 아래에 보시면요, 함수가 옆에 콤마하고 영을 쓰는 경우도 있고 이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야 할 때는요, 영을 쓰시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정화라는 이름이 정확하게 일치해야 돼요. 근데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아도 비슷해도 된다. 그러면 이를 쓰시는 겁니다. 또는 영 대신 생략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엔터를 누르니까 이정화 씨의 진료일자 언제요? 사월 이십이일이겠죠? 자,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엔터를 눌러보면은 자, 이정화의 데이터를 갖고 왔는데 지금 며칠로 되어 있습니까? 사월 이십이일로 되어 있죠. 어, 뭐가 이상하네요. 분명히 삼월 이십육일이 되어야 되는데 사월 이십일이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은 제대로 못 찾는다는 소리예요. 바로 뒤에 영을 입력하지 않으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콤마 영 정확하게 일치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니까 이정화 씨의 진료일자 삼월 이십육일 정확하게 찾았습니까? 자, 그러면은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예약 일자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저는 방금 사용한 수식을, 함수식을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예약일자에 붙여놓겠습니다. 단, 우리가 찾아야 될 게 예약일자니까 이정아 씨를 찾은 다음에 어떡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열에 있는, 다섯 번째 열에 있는 자료를 갖고 와야 되겠죠? 이가 아니라 오를 입력합니다. 엔터. 자, 똑같이 지금 숫자로 나온 건요. 자, 셀 서식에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날짜 서식으로 변경해 주시면 돼요. 자, 변경하니까 사월 십사일 이정아 씨의 예약일자 사월 십사일 맞게 나왔죠? 자, 그럼 똑같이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예약 진료실을 찾아보겠습니다. 예약 진료실은 예약일자 바로 오른쪽이기 때문에 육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을 입력하니까 이제 이정아 씨의 자료를 다 갖고 왔어요. 삼월 이십육일 진료일자고 예약일자는 사월 십사일입니다. 예약 진료실은 이 진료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고객의 이름을 바꿔서 다른 데이터도 가져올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정훈 씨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맨 위에 있는 데이터겠죠? 자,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니까 진료일자, 예약일자, 예약진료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송민주라는 분을 데려오겠습니다. 송민주. 자, 사월 십오일, 사월 십이일, 일진료실. 이렇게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기준이 되는 데이터의 다른 정보들을 가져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데이터가 사라진다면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표시가 될 텐데요. 이 데이터를 가져오는 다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찾기 참조 함수에는요, 방금 배운 우리 lookup이라는 함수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잠시 후 우리가 에이치룩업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처럼 아래로 검색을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 이것을 브이룩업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고객 이름을 가져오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텐데 index라는 것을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 이 index라는 것은요, 똑같이 찾기 참조함수 중에서 지정된 범위에서 몇 번째 값, 이런 것을 갖고 오는 게 바로 index가 되게 됩니다. 사용은요, 는 index라고 입력하시고요. 자, 이 index를 사용할 때, 자, 첫 번째 지정된 범위를 설정해야 되겠죠. 자, 이 범위라는 겁니다. 콤마, 그 다음에 몇 번째 데이터를 가져오겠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지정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김정훈이라는 데이터는요, B의 일곱 번째 데이터입니다. 비 칠 셀에 있겠죠. 자, 비 십일 셀에 김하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데이터의 위치는 셀 주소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했었는데, 지정된 범위, 범위를 지정했기 때문에 이 지정된 범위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박상효라는 데이터를 갖고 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이라고 입력하고 한번 엔터를 눌러보겠습니다.
예, 자동으로 박상효를 갖고 왔죠. 바로 지정된 범위 내에서 내가 지정한 숫자를 가져오는 겁니다. 숫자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겁니다. 만약에 사라고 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송민주의 데이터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고객 이름을 입력을 했는데요. 어, 실제 나중에 현장에서는, 실무에서는요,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도 좋지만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는 방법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효성 검사라는 거는 뭡니까? 이 셀에 특정한 목록을 선택할 수 있는 화살표를 붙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바로 데이터 탭에 보시면요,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고요. 자, 이사 셀을 선택한 다음에 했습니다. 제한 대상을요, 여러분들이 목록으로 놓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값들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데이터가 있는 위치 디 칠부터 그대가니까 디 십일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확인 다시 클릭합니다. 확인 단추 클릭하면요, 우선 데이터가 비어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은 게 맞는 거고요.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우리가 선택한 부분이 이렇게 목록으로 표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송민주. 자, 선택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자동으로 옆에 데이터가 송민주에 맞는 데이터로 변경돼서 나타났겠죠. 자, 또는 이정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아도 유효성 검사에 나오는 목록, 이 목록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와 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지정된 부분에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한번 choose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인덱스를 이용해서 지정된 범위에서 내가 몇 번째 값 이렇게 가져오는 것을 배웠는데요. choose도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choose는 뭐가 틀리냐면요, 이렇게 틀릴 수가 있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고 얘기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제가 예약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예약금, 예약 비용이겠죠? 자, 우리가 서식까지 한번 완성을 시킨 다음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약 비용을 넣을 건데요. 예약금을 어떻게 넣느냐? 만약에 진료실이 일 진료실이면은, 일 진료실이면은 예약금을 만 원을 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진료실이다. 그럼 이만 원을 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일이냐 이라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아는 함수 중에 바로 텍스트 함수 left가 있습니다. 이 left를 이용하면은 왼쪽에서 몇 번째 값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가져온 다음에 예약금이 얼마인지를 넣을 때 무엇을 사용해야 될까냐는 건데, 저는 choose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 알고 있는 함수 left.
그 다음 지 칠 셀에 있는 일 진료실. 자, 요 값에서 한 개의 숫자, 문자라고 하긴 알 수도 있, 있겠네요. 자, 첫 번째 값을 갖고 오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left 함수입니다. 결론은 일을 갖고 왔죠. 자, 이렇게 갖고 왔는데 제가 choose라는 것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choose. choose는 가, 고른다는 뜻인데 어떤 걸 고르느냐? 뒤에 바로 콤마, 요 조건 다음에 나오는 것들을 순서대로 고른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일일 때는 첫 번째 값, 이일 때는 두 번째 값, 이런 식으로 고르게 되는데 저는 만원, 이만원 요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무슨 뜻입니까? 지 세븐에 있는 첫 번째 값을 가져오는데요. 만약에 일이거든 만원, 이이거든 이만원, 만약에 삼이 있다면은 삼만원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지금은 일 진료실과 이 진료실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엔터를 누르시면은 만원이라고 자동으로 입력이 되게 됩니다. 자, 드래그해서 함수를 복사하니까요. 진료실, 일 진료실 때는 만원, 이 진료실 때는 이만원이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choose는요, 범위를 갖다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범위를 아예 셀 범위, 다시 말하면 삽입할 값을, 선택할 값을 순서에 맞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에 맞게 셀에 직접 입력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HLOOKUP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룩업은 어떻게 사용한다 그랬죠? 우선 데이터, 찾을 데이터를 찾아간 다음에 찾았으면 그 다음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찾아간다는 겁니다. 가져올 데이터를 찾아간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브이룩업, V자, 약간 기울어진 V자를 생각하라 그랬죠? 이런 식으로 V, 이런 식으로 찾아간다 그랬죠? 자, HLOOKUP은요, 이런 형식의 데이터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정아라는 사람의 데이터를 찾을 거예요. 자, 지금 아래로 찾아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고객 이름이 오른쪽 방향으로 있기 때문에 아래로 찾아가는 브이룩업을 사용하지 않고 오른쪽 방향으로 찾아가는 HLOOKUP을 사용할 겁니다. HLOOKUP은 브이룩업과 찾는 방향이 다릅니다. 브이룩업은 아래로 먼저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갔지만 HLOOKUP은 오른쪽으로 먼저 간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오른쪽으로 이정화를 찾고 그 다음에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이정화라는 데이터 진료 일자를 찾기 위해서 HLOOKUP을 입력하고요. 자, 가로 연 다음에 자, 디 삼 이정화라는 데이터를 찾아야 되겠죠. 콤마 어디에서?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단 데이터베이스는 에프 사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정화를 찾았으면요. 자, 찾았네요. 이렇게 김정훈, 박상효, 이정화. 이정화를 찾은 다음에 진료일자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이걸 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정하를 찾았으니까 하나, 둘 이렇게 계산하셔야 돼요. 이를 입력하시고 뒤에 반드시 영이나 일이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 누르시면은 자, 똑같이 숫자로 나왔죠? 아까 브이룩업과 동일하게 요 두 개의 셀에 날짜 서식이 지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요. 원하는 날짜 서식 지정해주면요. 자, 이정하의 진료일자 가지고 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예약일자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함수 그대로 응용하기 위해서 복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에프 삼에 붙여놓은 다음에 예약일자는 이정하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날이 있기 때문에 자, 다섯 번째 이에서 오로 수정을 해주시면은 이정하의 예약일자 정확하게 찾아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함수식을 복사를 하고요. 자, 예약 진료실도 마찬가지 구할 텐데요. 이번에는 어디에요? 다섯 번째가 아니라 여섯 번째겠죠? 자, 오를 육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육으로 수정해주면요. 이 진료실. 자, 이제 확실하게 찾았죠? 이정하의 진료일자 같죠? 예약일자 사월 사일 같죠? 예약 진료실, 이 진료실. 자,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브이룩업과 에이치룩업을 이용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정하란 이름을 제가 한번 송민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변경하니까 어떻습니까? 오른쪽의 데이터가 송민주에 해당하는 데이터로 바꾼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lookup을 이용하면요, 이 데이터베이스, 많은 양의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쉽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lookup을 이용해서 뭐 많은, 많은 개수의 행이 너무 많은, 또 열이 너무 많은 데이터 중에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빨리 뽑아올 때, 뭐 견적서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데이터열을 참조해서 내가 데이터를 가져올 때, 뭐 가격 테이블 같은 그런 문서에서 뽑을 때, 이 추출을 할 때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게 lookup입니다. 이 lookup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많은 데이터 중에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추출하는, 추출해서 또 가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